자기 책임 원칙이나 과잉금지 원칙은 반드시 준수해야 되는 헌법상 원칙인데, 이 지금 법 자체가 사회적인 여론을 쫓아가지고 기업의 경영의 자유, 직업의 자유를 지나치게 위축시키고 과잉금지 원칙, 자기 책임 원칙에도 위배될 소지가 꽤 크다라는 겁니다. 예, 안녕하세요. 최근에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라고 약칭되는 정식 명칭은 이제 중대재해기업 및 경영책임자 등의 처벌법이라고 합니다. 어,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곧 제정될 어, 상태까지 왔죠. 근데 이 법이 지나치게 경영자들이 기본권, 기업의 기본권을 침해한다라는 주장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의 주요 내용은 노동자나 하급관리자뿐 아니라 기업인, 최고 책임자, 실소유주, 경영책임자 등을 대형 재해가 일어났다라는 이유만으로 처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의과실을 따지지 않고 어떤 기업이 어, 관리하는 사업에서 중대재해가 발생했으면은 경영자 등이 형사처벌까지 받도록 규정하고 있다는 거죠. 아, 이거는 상당히 위헌성이 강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실제로 본인이 책임질 수 없었던 부분까지 책임을 져야 된다는 측면에서 우리 헌법상 자기 책임 원칙에 정면으로 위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게다가 형사처벌의 수위도 상당히 높아요. 삼 년 이상 유기징역으로 돼 있는데, 이것은 설령 책임을 진다 하더라도 너무 중대한 책임까지 지운다라는 측면에서 형사처벌 부분이나 손배 책임 부분, 손배 책임도 손해배상액의 최대 십 배까지 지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될 소지가 높습니다. 자기 책임 원칙이나 과잉금지 원칙은 특별한 법률만 준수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입법에서 반드시 준수해야 되는 헌법상 원칙인데, 이 지금 법 자체가 사회적인 여론을 쫓아가지고 기업의 경영의 자유, 직업의 자유를 지나치게 위축시키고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고 자기 책임 원칙에도 위배될 소지가 꽤 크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중대재해라는 모호한 표현을 쓰면서 법조문을 뒤져봐도 정확하게 무엇이 중대재해인지 알기 어렵다라는 측면까지 살핀다면은 형사법 을 제정할 때 있어서 반드시 준수해야 되는 명확성의 원칙에도 위배된다고 볼 여지가 커요. 어, 이런 위헌성은 대부분 경영계에서 위헌성을 주장하는 부분인데, 그 외에 최근 최종안을 보면은 어, 이 법률의 적용 범위에서 상시근로자가 오 인 이하 사업장인 데는 적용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즉 상시근로자가 오 인이 안 되는 어, 사업장을 운영하는 경영주들은 어, 이 법에도 불구하고 중대재해만으로 처벌받는 일은 없다라는 거죠. 노동계에서는 이 부분이 오히려 어, 다른 기업, 그러니까 대기업에 근무하는 근로자들과 어, 오 인 이상 사업 상시 근로자가 있는 중소기업에 근무하는 근로자들을 차별 취급한다고 평등권 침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반대로 그러면은 어, 대기업 측면에서 우리만 이 법의 적용을 받는다 해서 오히려 평등권 침해를 주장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법 자체가 사회적인 어떤 여론만 쫓아서 만들다 보니까 정말 누더기가 돼버렸고, 헌법상 원칙을 제대로 지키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과연 중대재해를 예방한다는 입법 목적을 달성하는 기능을 할 것이냐라는 우려까지 되는 법입니다. 여론만 쫓아서 입법을 했을 때 위헌성이 이렇게 큰 법을 만들게 된다는 또 하나의 사례로 보입니다. 대한변협 인증 헌법재판 전문변호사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